자, 지금 보시는 방향이 양정 서면 쪽 방향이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이 수영역, 강안역 이렇게 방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뒤쪽으로 돌아서 쭉 가면 저기 망미이진캐스빌 아파트가 보이거든요. 지금 시간이 9시 47분인데 실제 걸어서 얼마 정도 걸리는지. 자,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51분, 한 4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아파트 이름이 망미이진캐스빌인데 그만큼 진짜 성처럼 이렇게 우뚝 솟아 있습니다. 자, 지금 이쪽이 이제 문주거든요. 문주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이제 황령산을 등산할 수 있는 등산로가 또 바로 있습니다. 단지 안에서도 등산을 할 수 있는 통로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높이 있는데 이걸 다 걸어가야 되는 건 아니고요. 저 앞에 보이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동을 하시면 됩니다. 단지 배치도. 네, 이렇게 6개 동입니다. 걸어갈 때는 이쪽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면 되거든요. 자, 이제 이렇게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면 이렇게 바로 단지, 평탄화되어 있는 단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아, 우선 이쪽에서 보면 저 앞에 이제 더샵 파크리치, 그리고 이쪽이 수영SK뷰가 보입니다. 또 뒤에 또 바로 산이 있어서 공기라든지 이런 것도 되게 좋고요. 또 단지 내에 어린이집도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이 소리 들리나요? 이런 소리? 그쵸. 도심 속에 있는 숲세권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이제 단지로 아예 들어왔습니다. 지금 가운데 이렇게 놀이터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놀이터가 있고, 저 앞에도 놀이터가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저 뒤에 이제 망미이진캐스빌 어린이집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세대 내로 들어가서 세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3동에 있는 3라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오면 지금 3개 라인을 있어서 엘리베이터가 2대, 여기 한 대, 여기 한 대, 이렇게 2대 쓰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3라인 쪽으로 갈 건데요. 이 복도를 이렇게 혼자 이제 쓰고 있는 세대라서 상당히 넓게 이렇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이 이제 현관 입구고요. 우측에 신발장, 왼쪽에는 거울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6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방 3개, 욕실 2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주방하고 거실하고 먼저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이렇게 디귿자 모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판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환기창이 이렇게 뒤쪽으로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이제 보일러실이랑 뭐 세탁기 같은 거 두시면 됩니다. 자, 이쪽은 이제 김치 냉장고라든지 이런 거 이제 놓을 수 있는 자리고, 이쪽은 일반 냉장고 놓으면 되는 자리입니다. 자, 거실 view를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뒤에가 항내산이 있어서 지금 여기 소파가 있어서 제가 잠깐 앉아볼게요. 네, 소파에 앉으면 이렇게 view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쪽이 이제 소파 자리고 요 앞쪽이 이제 TV 자리라서 이렇게 항내산을 볼 수 있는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안방이랑 이제 보여드릴게요. 이게 안방이고요. 안방에 이제 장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어요. 그래서 별도로 장은 구매를 안 하셔도 되는 장점이 있고요. 화장대 그리고 부부 욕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신축이라서 전체적인 컨디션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 안방 맞은편에 있는 작은 방. 네, 뒤쪽으로도 view가 깨끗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 신혼부부라든지 3인, 4인 가족까지 충분히 잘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쪽이 또 다시 작은 방. 네, 이쪽 방은 네, 붙박이장이나 이런 건 따로 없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빨래 건조대가 여기 위에 들어가고, 이쪽이 또 이제 수납, 이제 에어컨 실외기실이 들어가겠지만 이쪽이 이제 조금 더 수납을 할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 줄눈 같은 거 이런 거는 다 이쁘게 잘 해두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공용 욕실은 네, 욕조하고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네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입주 청소까지 다 되어 있어서 컨디션은 상당히 좋고요. 이제 이쪽에 보면 또 수납장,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신축이고요. 상태 좋고 금액도 좋습니다. 해당 아파트에 대한 상세 정보를 원하시는 분은 유튜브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세요.